안녕하십니까. 로그 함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사백칠십오 번입니다. 다음과 같은 연립 방정식을 풀어서 우리는 x, y 값을 구하면 되겠네요. 자, 먼저 우리는 로그 방정식의 로그를 한번 봤더니, 자, 밑이 이인 게 있고요, 삼인 게 있고요. 네, 이거는 진수는 다르네요. 이건 밑이 삼인 게 있고요, 밑이 이인 게 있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는 밑을 통일을 시켜줄 필요가 있다 싶어서 밑을 이나 삼으로 밑변환으로 싹 바꿔서 문제를 풀어나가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했을 때라도 문제가 우리가 풀 때는 끝까지 계산을 했을 때 다 풀릴 겁니다. 선생님은 여기서 조금 더 간편하게 풀 수 있게 밑에 식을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이 로그 삼의 x를요, 그리고 로그 이의 y를요, 밑 변환을 하게 되면요, 그리고 이게 곱해져 있는데요, 요것만 먼저 밑 변환해서 한번 적어볼게요. 그냥 밑이 십인 상용 로그로 한번 변환을 해볼게요. 여기 적겠습니다. 로그 로그, 네, 요 상용 로그니까 그냥 로그 삼 분의 로그 x가 되고요. 곱하기 요거는요, 로그 이분의가 되겠네요. 로그 이분의 로그 y가 됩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밑이 십인 상용 로그로 밑 변환을 했는데요. 이렇게 적어놓고 우리가 곱하기로 적어놓고 보니, 자, 우리는 로그 이의 x, 로그 삼의 y 두 개가 밑도 다르고 진수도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이 얘들을 좀 치환해놓고 문제를 풀려고 합니다. 그러면 요거를 하나를 치환을 하고요, 요것도 하나를 치환을 했을 때는요, 근데 밑에서 우리가 확인했을 때 이엑스가 안 보이기 때문에 또 다른 문자를 치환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런데 여기 밑에 식을 밑 변환으로 잘 활용을 한다면요, 선생님이 여기 두 개의 식을 한번 적어볼게요. 자, 요렇게 먼저 하고 요렇게 해도 상관이 없죠. 다 곱하기니까. 그러면 로그 삼분의 로그 y는요, 우리가 다시 한번 밑 변환을 우리가 거꾸로 한다고 생각을 하면요, 여기에 있는 값은 로그 삼의 y로 변해버리죠. 그럼 로그 삼의 y는 우리가 위에 있으니까 그럼 문자 두 개로 우리는 연립방정식을 풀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로그 이분의 로그 x는요, 요걸 만약에 이제 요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요, 요 값은요, 로그 이의 x로 밑변환이 되겠네요. 따라서 이제 우리는 문제에서 로그 이의 x를요, 이제 치환해서 한번 적어볼게요. 로그 이의 x를, 자, 선생님이 a로 한번 더 볼게요. 그 다음에 로그 삼의 y를요, b라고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a 더하기 b가 육이겠네요. 여기 적을까요? a 더하기 b가 육이 되고요. 지금 요거의 곱은 요거 두 개의 곱으로 바뀌, 바뀐 것을 미리 이제 체크를 해뒀죠. 따라서 그 두 개의 곱은 팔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비의 값은 팔이 되겠습니다.
네, 요 식을 우리는 연립해서 풀면 되죠. 연립해서 풀면 되고요. 요 식은 우리가 좀 A, B가 좀 보이니까요. 선생님 바로 적어보도록 할게요. A가 이면 B가 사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가 사이면 B는 이가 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각각의 값을 한번 넣어서 찾아봐야 됩니다. 우리는 마지막 조건 중에 알파가 베, 베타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죠. 여기서 이제 어느 답이 되는지 우리가 직접 하나하나 넣어봐야 되겠죠. 먼저 위에 거 먼저 하겠습니다. 일 번 먼저 해본다면요. A가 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바로 여기에 있는 값이 로그 이의 x가 이고요. 그 다음에 로그 삼의 y는요 사가 되는 꼴이네요. 이때 엑스와이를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서는 지수로 바꿔버리는 게 제일 낫겠네요. 여기서 x는 이의 제곱이라서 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y는 삼의 네 제곱이 되겠네요. 삼의 네 제곱이 됩니다. 선생님이 이걸 계산을 하지 않은 이유는 지금 알파가 베타보다 커야 됩니다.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가 되겠는데요. 지금 누가 봐도 베타가 더 크죠? 따라서 일 번에서는 정답이 안 나오겠네요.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두 번째 여기에서 정답이 나오겠습니다. 요거는 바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사라는 말은요. 이제 여기 한번 적어볼까요? 정답은 A가 사라는 말은요. 자, 얘가 사이고요. 그 다음에 B가 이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여기에 X의 값은 이게 알파가 될 건데요. 이의 네 제곱이죠. 십육이 되고요. 이게 바로 알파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Y의 값은요. Y의 값은 삼의 제곱이 되네요. 네, 구가 되겠네요. 이게 바로 우리가 찾고 있는 베타가 됩니다. 그럼 주어진 조건에서 <clears throat> 알파가 베타보다 큰지 확인을 해보면 네, 큰 게 맞네요. 따라서 우리는 요거 이 번 상황일 때 정답이 나왔고요. 마지막에 찾아가는 것은 알파 더하기 베타를 하라고 하니까요. 네, 십육 더하기 구 해서 정답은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 연립 방정식은요, 로그 방정식은 밑을 하나로 통일해서 지금 선생님 푼 것과 좀 다르게 충분히 풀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도 한번 풀어보시고, 요게 안 보인다면 그렇게 푸는데, 만약에 로그 이의 엑스랑 삼의 와이가 여기서 우리가 밑변환으로 조금 보인다면 이렇게 치환을 조금 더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한번 체크해 두도록 하세요. 네, 이상입니다. 네, 사백팔십사 번입니다. 다음 로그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일보다 클 때 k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로그 x가 이렇게 반복돼서 들어가는 게 보이네요. 그러면 로그 x를 우리가 치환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로그 x가 여기서 우리는 t로 선생님이 한번 치환을 해볼게요. 로그 x를 t로 치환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음, x의 범위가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x의 범위가 주어져 있지 않고 그냥 t 입장에서는 봤을 때 이 로그 x는 실수 전체에서 그려지기 때문에 t의 범위는 지금 현재로는 실수 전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식을 한번 적어 보도록 할게요. 치환된 식을 적어보면요.
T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삼 티에 플러스 k 더하기 육이 되겠네요. 자, 이 문제는 두 근이 모두 일보다 클 때라고 하는데요. 이때 두 근은요, 여기에 있는 이 t 값이 아니라 원래 있는 x의 값이 되겠네요. 그럼 이 x가 일보다 크다라는 말이겠네요. x가 일보다 클 때. 그러면 x가 일보다 클 때라고 한다면 우리는 t를, 어, t의 근의 어떤 범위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양변에 우리가 로그를 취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밑이 십인 상용 로그인 밑이 십 상용 로그를 취해버리면, 자, 여기서는요, 로그 x가 t이기 때문에 자, 여기는 로그 일이 되겠네요. 로그 일이라는 값은 네, 우리가 영이라는 것을 알고 있죠. 따라서 얘는 바로 t였습니다. 여기서는 x가 일보다 크다라는 말은요, t의 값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되겠네요. 따라서 t의 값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으로 바뀝니다. 그럼 이 문제가 로그 방정식에서 이 이 차 함수의 두 근이 나올 건데요. 그 두 근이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으로 이 문제를 풀면 되네요. 이 문제는 우리가 수학 사 항에서 다룬 내용인데요. 두 근의 부호에 관한 문제겠죠. 두 근의 부호에 관한 문제는 첫 번째, 우리가 서로 다른 두 근의 부호가 이렇게 일보다 클 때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서로 다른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두 근이라고 이야기하네요. 그러면 우리는 저기에 있는 두 근이 판별식이 두 근이어야 되므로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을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두 근의 부호에서 써야 되는 건요, 두 근의 합이요. 지금 영보다 크기 때문에 두 근의 합도 영보다 커야 되고요. 세 번째, 두 근의 곱도 영보다, 네, 영보다 커야 되네요. 요 세 가지 조건으로 우리가 어, 연립부등식을 풀면 되는데요. 여기에 자세한 내용은 우리가 수상의 내용인데 요게 좀 잘 안 돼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물어봐서 이거 외에 두 근이 뭐 영보다 작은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두 근이 뭐 어떤 근과 어떤 근 사이에 있다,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요것도 한번 나중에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세요. 우리는 이 내용으로 일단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판별식은요, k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이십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네요. 이거는 k에 관한 이 차 부등식이 되겠습니다. k제곱, 여기서는 플러스 육 케이가 돼서 플러스 이 케이가 되고요. 플러스 여기서는 구가 돼서요. 여기서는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삼, 오 해서 여기 플러스 이라서 여기 이렇게 되고요. 그럼 이거의 부등식을 바로 적어볼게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데 영보다 크니까 양 끝값이 되겠죠. 그러면 k 값은요, 마이너스 오보다는 작거나 같고 또는 k 값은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정답이 나오게 되겠네요. 이게 첫 번째 판별식에서 나온 부등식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두 근의 합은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이므로 그냥 k 플러스 삼이 되겠네요. 두 근의 합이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이요. 두 근의 곱은 a분의 c겠네요. 두 근의 곱은 k 플러스 육도 영보다 커야 되겠네요. 그러면 요 각각의 우리는 부등식을 한번 적어본다면 여기서는요, k는 마이너스 삼보다는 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k는 마이너스 육보다는 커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첫 번째 구한식, 두 번째 구한식, 여기서 세 번째 구한식, 이 일, 이, 삼 번을 연립해서 풀면은 정답이 되겠습니다. 수직선상에 살짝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수직선상에 그린다면요, 마이너스 오가 여기 있고요. 마이너스 오, 자, 마이너스 육도 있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삼이 이렇게 있겠습니다. 일 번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오보다는 작거나 같고, 네, 여기가 되고요. 삼보다는 크거나 같다네요. 삼보다는 크거나 같다. 여기 있는 양끝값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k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답니다. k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자, 이건 높이를 다르게 한번 그려볼까요? 마이너스 삼보다 큰 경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k는 마이너스 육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k는 마이너스 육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네, 이렇게 있겠네요. 그럼 우리는 세 개의 연립부등식을 풀, 풀고 있어서 우리는 세 줄이 겹치는 걸 한번 여기서 확인해 보면 바로 이 부분이 되겠네요. 이 부분. 따라서 최종적으로 우리의 정답은요, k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바로 마지막 정답이 되겠습니다. k의 최소값을 찾으라고 하네요. 그러면 여기서 k의 최소값은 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k의 최소값은 네, 삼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백팔십구 번입니다. 다음과 같이 로그 부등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요. 정수 x의 개수가 두 개가 될 때 그때의 k의 범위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로그 부등식이니까, 자, 선생님 제일 처음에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는 진수의 조건이 있다면 먼저 체크해 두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미지수이고요. 자, 여기서는 우리가 진수의 조건이 삼 엑스 플러스 삼이 네, 영보다 커야 되겠죠. 따라서 넘어가서 정리를 하면요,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진수의 조건을 이렇게 꼭 미리 체크해 두시고 문제를 풀어나가기 바랍니다. 그러면 먼저 이거는 밑이 이인 증가함수 꼴이므로 여기 있는 진수끼리 우리가 비교를 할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진 않겠죠. 선생님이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엑스 플러스 삼이 크거나 같다 x제곱 플러스 k가 되겠네요.
그럼 이건 한쪽으로 넘겨서 우리가 이 차 부등식꼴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이거를 우리가 뭐 적으면서 이걸 작거나 같다로 선생님이 왼쪽에 적으면서 좀 바꾸겠습니다. x제곱, 여기 넘어오면요, 마이너스 삼 엑스 그리고 플러스 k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얘가 지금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작거나 같아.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이 차 부등식에서 해석을 하면 되는데요. 이 이 차 부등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게 정수가 두 개일 때 k의 범위를 구하라고 합니다. 두 개일 때 k의 범위를 구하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 이 차 부등식을 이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좀 두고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우리가 좌표 평면에 그려놓고 이것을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영보다 작은 게 정수가 두 개가 있어야 되니까요. 아래 볼록으로 그리되 교점이 두 개가 생기도록 그려야 되겠죠. 영보다 작은 게 있어야 되니까요. 따라서 선생님이 이렇게 아래 볼록의 함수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얘가 바로 y equal 에프엑스네요. 근데 <clears throat> 영보다 작은 거라고 했습니다. 영보다 작은. 네, 여기에 나오는 그 x 값들인 거죠. 그 x 값들이 정수가 두 개여야 됩니다. 정수가 두 개여야 됩니다. 이 차 함수에서 그러면 우리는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축을 한번 구해볼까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 한다면요. 여기 딱 중간에 있는 여기에 있는 값이 바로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 자, 이분의 삼이면 일 점 오보다 조금 작고 조금 큰 정수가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겠는데 그 영보다 작은 게 두 개 있어야 됩니다. 두 개. 그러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말고는 더 이상 있으면 안 된단 말이겠죠. 선생님 여기 한번 적어볼게요. 여기가 그러면 일이 돼야 되고요. 여기가 그러면 이가 돼야 되겠네요. 그럼 한마디로 일일 때 영보다 작은 게 하나 있죠. 이일 때도 영보다 작은 게 하나 있죠. 그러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게 정수가 두 개가 돼야 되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게 정수가 일 하나가 있고요. 이가 하나가 있고요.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더 이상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정수가 여기에 있는 어떤 근 두 개보다 여기 안쪽으로는 들어올 수가 없게 되겠네요. 따라서 여기에 일보다 작은 정수는 영이 있는데요. 그러면 영은 이 바깥쪽으로 갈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보다 큰 삼은요. 마찬가지로 이 바깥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영을 대입했을 때는 영보다 작은 게 나오면 안 되고 영보다 큰 게 나와야 된다는 말인 거죠. 그럼 이 에프엑스라는 그래프가 이 상황을 만족하는 것을 우리가 찾으면 되는데요. 그러면 영을 넣었을 때는 우리가 양수가 나와야 되고요. 만약에 음수가 나온다고 생각을 한다면 여기가 영이 여기 있을 텐데 그러면은 영보다 작은 게 여기서도 여기서도 그 다음에 여기서도 여기서도 총 네 개가 생겨버립니다. 두 개이기 때문에 우리는 바깥쪽으로 가야 됩니다. 따라서 f에 영을 대입했을 때는 영보다 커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제 항상 등호는 마지막에 좀 조심하면서 따져줄 필요가 있는데요. 만약에 여기가 등호가 된다면요. 얘가 영이, 여기가 영이 된다는 말인 거죠. 여기가 영이 되면요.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게, 그러면 이것도 영도 포함되므로 일과 영도 됩니다. 따라서 이와 삼도 되네요. 그럼 네 개가 됩니다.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네요. 여기 헷갈리는 친구들은 꼭 다시 물어보고 한번 체크를 해두도록 하세요. 그리고요, f의 영이 영보다 크다는 말은요. 우리는 또 이 대칭축에서 우리는 여기서 영과 삼의 딱 중간이 이분의 삼인 축이네요. f의 영이 바로 우리는 어떤 것과 똑같은지 알 수 있죠? f의 삼의 값과 똑같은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영을 넣었을 때 양수다, 삼을 넣었을 때 양수다란 말은 네, 똑같은 식이 나오겠네요. 마찬가지로 일, 이도 마찬가지겠네요. 요거 두 개의 중점도 이분의 삼이므로 f에 일을 넣으면 또는 f에 이를 넣으면 이 값은 영보다 작아야 되겠네요. <clears throat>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등호 조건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서 등호가 들어간다는 말은요. 이번에는 이 상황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등호가 들어간다는 말은 이가 바로 여기가 이가 된다는 말인 거죠. 그럼 여기가 일이 되겠죠. 그때는. 그때는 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도 상관이 없죠. 영이 돼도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러면 영이 돼도 상관이 없는 게 일하고 이하고 두 개밖에 없죠. 이 식은 만족하는 식이네요. 따라서 여기는 등호를 붙여야 됩니다. 마지막 등호 조건은요. 꼭 자세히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그러면 이제 값을 넣어서 우리가 에프엑스를 얘를 에프엑스라고 뒀습니다. 영을 넣었을 때 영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을 적으면요. 영을 대입하면요. 케이 마이너스 삼만 남네요. 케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이 나오고요. 그리고 일을 넣었을 때는요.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요. 한번 적어볼까요? 여기 계산할게요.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에프 일이 나오겠습니다. 계산을 하면요. 여기는 마이너스 오니까 케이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그러면 케이 마이너스 오가 이번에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습니다. 그럼 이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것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케이는 삼보다는 크고요. 케이는 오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네요. 케이는 네, 삼보다는 크고요. 케이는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우리가 마지막에 구해야 되는 케이의 범위가 되겠네요. 이 문제는 이렇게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조금 그려서 여기 안에서 좌표 평면에서 정수의 개수를 조금 잘 확인하면서 풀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등호 조건은 꼭 한번 확인을 다시 해보세요. 네, 이상입니다. 네, 사백구십오 번입니다. 가우스 값이 있는데요. 다음 로그 부등식을 푸는 문제입니다. 자, 먼저 우리는 가우스, 자, 로그 삼 엑스의 가우스 값이 공통으로 이렇게 있네요. 그러면 로그, 가우스 로그 삼의 엑스 값 자체를요, 선생님이 t로 한번 치환을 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t에다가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다라는 간단한 부등식의 문제가 되겠네요. 그럼 요거는 이, 삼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따라서 이 부등식을 적어보면요. t 플러스 이, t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가 되고요. 따라서 t는요, 영보다 작으면서 최고차항의 양수니까 사이 값이 되겠네요. 따라서 t의 범위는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요, 삼보다는 작다라는 부등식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t의 값을 원래대로 한번 돌려줘 볼게요. 로그의 가우스 삼의 x, 요거의 값이요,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다라는 말이, 말이 되겠네요. 여기서 우리는 가우스에 대한 성질을 조금 알고 있어야 됩니다. 네, 가우스라는 값은요, 이 로그 삼의 x 요 안에 있는 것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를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이, 이 값은요, 바로 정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 작은 정수는 우리가 한번 적어볼까요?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네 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적어야 되는 식이, 자, 로그 삼의 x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경우랑 영이 되는 경우랑 일이 되는 경우, 이가 되는 경우를 각각각 따로따로 한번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한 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로그 삼의 x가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이야기는요, 로그 삼의 x가 마이너스 일이 되었을 때는요, 로그 삼의 x가, 자, 가우스 값이네요. 가우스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말은요, 로그 삼의 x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요, 그보다 한 칸 위인 정수인 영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여기에 값에서 우리는 x의 범위를 묻는 문제니까요. x의 범위를 고쳐서 적으면요, 이거는 밑이 삼이기 때문에 네, 그대로 가면 됩니다. 어, 지수로 바꿔버리면요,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삼분의 일이 되겠네요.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고요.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지 않으면서 삼의 영 제곱은 일이 되니까 네, 여기에 답이 나오겠네요. 우리는 가우스 로그 삼의 x의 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 부등식이 나왔습니다. 차례대로 우리가 영일 때, 일일 때, 이일 때를 다 하나하나 해봐야 되겠네요. 그럼 바로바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로그 삼의 x가 가우스의 값이 영이라는 말은요, 여기 적을게요. 로그 삼의 x가 가우스 값이 영이라는 말은요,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보다 정수 한 칸 위인 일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럼 밑에 것도 이제 계속 적어볼게요. 로그 삼의 x가 일이라는 말은요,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아야 되네요. 마지막으로 이라는 말은요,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로그 삼의 x가 삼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여기 포함 여기에 있는 부등식을 이제 x에 관한 부등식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건 선생님이 이렇게 바꿔놨고요. 그럼 여기서 바꿔보면요, 요거는요, x가 여기서는 밑이 다 삼이기 때문에 부등호는 변화가 없겠습니다. 바로 치수로 바꾸는 작업을 해도 되죠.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의 일 제곱, 삼보다 작거나 같다가, 작다가 나오고요. 여긴 등호가 안 들어가죠. 그 다음에 여기서 x는요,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의 제곱인 구보다는 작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삼의 제곱인 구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삼의 세제곱인 이십칠보다는 작다가 나오겠네요. 따라서 우리가 첫 번째 찾아낸 여기 식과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게 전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게 각각 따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라고 했을 때 모두 정답이므로 얘들을 다 합친 값을 바로 우리가 정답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식을 가만히 자세, 자세히 한번 보면요. 삼분의 일은 등호가 들어가면서 일은 들어가, 일은 등호가 들어가지 않았지만 여기에서 다시 일이 등호가 들어가 버리죠. 한마디로 여기에서 이렇게 이어집니다. 나머지도 확인해 보시면요. 쭉 이어져 버려서 우리는 최종 답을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x가 삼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마지막 이십칠까지 이어져서 이십칠보다는 작다라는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가우스 값을 푸는 이 차 부등식을 푸는 건 어렵지 않았는데요. 여기서는 가우스의 성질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 이렇게 답을 추론해낼 수 있습니다. 가우스 성질을 여기서 쓰는 것만 간단하게 한번 체크를 하고 선생님이 넘어갈게요. 만약에 가우스 x의 값이 정수 값이라고 했습니다. 정수의 값이 n이라면요. 이때 우리는 x를 부등식으로 적을 수 있습니다. x는 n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그 정수 한 칸 뒤인 n 플러스 일보다는 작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 성질을 써서 우리는 지금 로그 부등식을 풀었습니다. 네, 한번 이것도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